여기는 제주시에 있는 큰 노꼬메, 작은 노꼬메라고 하는 데인데요. 그래서 이제 한라산 중턱 정도 되고요. 근데 이제 노꼬메라는 이 오름이 일반적으로는 많이 안 알려졌는데 원주민들한테는 굉장히 알려져 있는 그런 길이에요. 그 오름인데 운동하기에 딱 적당하고, 그리고 이 길은 이제 관광객들보다는 원주민들이 여기를 이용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 백두산 가면은 백두산 중턱에 올라가기 전에 왜 그 원시림이 펼쳐지잖아요. 그래서 여기도 그 원시림처럼 쫙 해서 이게 했는데 이 길이 참 너무 아름다워요. 그 어디 오래된 숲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. 그리고 이제 좌측 우측에 보이는 이 나무들, 이게 이제 제주도에서 별로 남지 않은 뭐라 그럴까, 소나무, 이 나무 이런 것들이 막 이제 올라타고 이래가 거의 다 죽어 가려 그러는 이런 이제 원시림을 쭉 한 10분 정도, 15분 정도 딱 걸어가면은 이 또 초원이 좀 나와요. 거기에는 이제 이 고사리, 여기도 지금 고사리 있잖아요. 예? 고사리 이런 것들도 많이 있고 너무 좋잖아요. 이게. 맨발 걷기 하기 딱 지압하기 딱 좋아. 여기 <laughs> 보세요. 예? 적절하게 맨발 걷기 할 때 너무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 이 황토길만 좋아하시는데 너무 그러면 지압의 효과가 별로 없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이런 길을 걸으면서 맨발 걷기 하고 이러면은 참 치유도 많이 도움이 되고, 저는 이제 저 앞에 우리 일행들 가는데 너무 이쁘잖아요.
<laughs> 저는 이 암 치유를 할 때 참 처음에는 무조건 이제 녹즙 짜먹고 채식하고 운동은 꼭 시간에 해야 되고 햇볕 쬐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렇게만 해야 되는 줄 알고 또 해봤어요. 어느 시기가 지나니까 그것도 별 효과가 없더라고 이거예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좀 방식을 바꿔서 산속에 한 3개월 동안 계속 있으니까 답답하고, 응? 그래서 이제 좀 방식을 바꿔가지고 여행을 다니기 시작했어요. 여행이라는 게 이제 산책을 할 때 한 산만 가는 게 아니고 이 산 저 산 다니면서 그러니까 기분도 새로워지고, 또 제주도 같은 데 오면은 비행기 타고 딱 내리면은 그 순간에 다 잊혀지는 거죠. 예? 그래서 저는 예? 그 제주에서 제가 이제 5년 정도를 캠프를 했었는데, 공항에서 내리는 순간에 뭐 암에 대해서 좀 잊게 되더라고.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캠프할 때 오시는 분들 들어보면은 이 새로운 거, 매일 새로운 것들, 올레길 가고, 내일은 오름 가고, 모레는 이제 또 뭐 한라산 가고, 이렇게 하고 저녁에 이제 또, 앉아서 참가자들끼리 또 얘기하고, 또 그 중에는 또 잘 치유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 와서 또 그런 사람들하고 언니 동생 되고, 공통분모가 있잖아요, 암이라는. 그런 치유를 하면서, 예? 그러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. 그 9박 10일, 6박 7일 이렇게 할 때. 예? 그래서 이 잠시라도 있는 거 완전히 잊어버리면 안 되지만은 잠시라도 잊으면서 이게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이런 삶을, 생활을 바꾸는 것. 그러면서 이런 길을 걸으면서 그동안의 힘듦을 나 자신에게, 예, 내 몸이 힘들었음을 이제 격려도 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치유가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런 방향으로 하는데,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. 사람이랄 게 매 일상생활에서 똑같은 일상, 매일 보는 이 환경 이런 거보다는 고민이 있고 암 치유가 힘들다 이러면은 좀 더 다른 환경 속에서 한번 살아보는 거. 그러면은 치유의 효과는 아마 2배, 3배 더 좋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힘내시기 바랍니다.